네, 안녕하세요. 저기 PiWeb으로 actual만 올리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 Calypso 인터페이스라는 게 있을 거거든요. 그 CMMPC에 있습니다. 그래서 Calypso 인터페이스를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해서 파일 오픈 하면은 요 경로에 upload option.upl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열면은 아마 요거랑 비슷하게 돼 있는데 여기 variable이 아마 한 개 더 있을 거거든요. 뭐 실린더 A 공장, B 공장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요게 이제 서버에서 요 경로로 저장을 하라는 거고, 이 assignment에 보면은 거기에는 여기 target PiWeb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상항공차, 하항공차, 상항공차, 하항공차를 PiWeb으로 올려라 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하항공차만 없애실 것 같으면 이렇게 없애시면 되고, 아니면 이렇게 없애면은 이제 하항공차가 안 들어가는 건데, 예, 그렇게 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를 다 없애고 플래너에서 세팅을 하면은 플래너 값만 유지가 되고 얘는 그냥 측정 값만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될 겁니다. 네. 이렇게 가서 여기 요것만 올라가겠죠. 그래서 name pattern 요거는 수정할 필요가 없고요. 옵션 가가지고 여기서 보면은 inspection plan, create missing inspection plan entity 체크가 되어 있을 거거든요. 요거 풀고 업데이트도 체크되어 있는 거 풀고 upload additional data도 다 푸세요. 예. 다 푸시고 요거만 설정을 해놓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 설정을 어떻게 저장을 하냐면 file save as, 요게 좀 중요하거든요. 달러 app data 놓고 그러면은 여기다가 ZEISS를 찾아 들어간 다음에 요 이름 그대로, 요 이름이 똑같아야 됩니다. 요 이름 그대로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하면은 얘가 저장이 돼 있습니다. 네. 그죠? 요게 요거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하시면 얘가 이제 그때부터는 업로드 할 때 여기에 적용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